년 십이월 말인가 아, 아이젠하워 대통령에게 보낸 그 장문의 편지에서 계속적으로 그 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그 일본에 대한 경계, 일본에 대한 우려, 일본을 키우는 미국의 정책은 대단히 하여튼 그 잘못된 것이다, 어, 대단히 위험한 것이다. 어, 그 지금까지 계속적으로 지적해왔던 바를 이 천구백오십사 년 십이월에 그 편지에서 지적을 하면서 이분이 실제로 그 일본, 지금 생각하면 뭐 일본이 뭐 다시 우리 한국을 무슨 한반도를 침, 그 공격하고 침략하겠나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에 이승만 박사는 실제로 그것이 현실적으로 그 저기 그 일어날 가능성이 실제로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뭘 정식으로 아이젠하워 대통령에게 그걸 제의했는가 하면 일본하고 한국하고 미국하고 불가침 조약을 맺자. 그걸 정식으로 제의를 했다니까요. 그만큼 일본의, 일본에 대한 그 경계, 일본의 팽창주의, 뭐 이것에 대한 그 경계가 아, 실제로 대단히 컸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인가요? 아까 그 말씀드린 그 키신저가 어, 그 한 얘기인데, 어, 자기가 하버드대학 교수로 있을 때에는 역사의 전개 과정에서 이를테면 인간의 역할, 어떤 지도자의 역할에 대해서는 별로 크게 크다는 생각을 하지 못했대요. 역사는 어떤 커다란 어떤 그 비인간적인 어떤 요소에 의해서 움직이는 거지, 어떤 뭐 이거 인간에 의해서 어, 돌아가는 것은 아니다. 그런데 실제로 자기가 정부에 들어와서 이제 특별보좌관도 하고 장관도 해보고 협상도 해보고 자기가 내린 결론은 그건 거예요. 역시 인간의 역사의 전개 과정에서 인간의 역할이 너무너무 중요하다. 한 집안의 가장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한 국가의 가장이, 한 국가의 그 최고 책임자인 대통령이 그것도 건국을 하고, 어, 나라가 안정이 되고 기반이 잘 잡히고 성장하고 발전하고 안정된 국가의 대통령직하고 대, 대한민국 정부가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어, 수립되고 그 전후로 해가지고 미국의 정보기관이 아시다시피 수십 개 됩니다. 뭐 제일 그 지금 잘 알려진 게 씨아이에이 아닙니까? 그뿐만 아니라 국방부, 국무부에 정보기관이 좀 많습니까? 해군부 따로 있지, 육군부 따로 있지, 공군부, 정보기관이 수십 개인데 그 사십팔 년 팔월 전후로 해가지고 보고서가 수십 개씩 주별 주 단위로 weekly base로 다 보고를 합니다. 보고를. 물론 크게 세계 정세, 지역 정세, 국가별 정세. 그래서 이제 그 중에서도 제일 이제, 어, 그 현안 중에 하나가 신생 독립국가 대한민국의 생존 가능성에 대한 보고서를 이제 쭉 냅니다.
기가 막힙니다. 그게 뭐 기가 막힌 게 당연한 결론이겠죠. 미국이 이제 한국을 떠나는 거 아닙니까? 이미 떠난 것이고, 그 정보기관의 절대 다수의 그 보고서의 결론이 대한민국의 어, 장래는 대단히 어렵다. 가장 아주 가까운 시일 내에 한반도 전체의 공산화가 될 가능성, 개연성이 너무나 높다는 겁니다. 이 대한민국의 생존 가능성이 현실적으로 대단히 불안한 가운데 대통령직에 이승만 박사가 있었다는 것은 참으로, 참으로 어, 정말로 참 다행스럽, 다행스럽다. 정말 우리는 럭키했다. 한 지도자를 잘 만났다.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왜 그런 생각하는가 하면, 뭐, 인수 박사님이 계신다고 해가지고 제가 말씀 그래 드린 것이 아니라, 실제로 아무, 어, 그, 그 당시에 건국 대통령이 이 박사가 아니고 딴 분이었다 그러면 이 한미상호방위조약을 실제로 체결하는데 성공했을까 하는 것에 대해서는 대단히 그, 어, 의문이 사실은 갑니다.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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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정말 어려운 거거든요. 정말 어려운 것이거든요. 그게. 예? 그 말씀을 드리고 어, 에, 건국 대통령 이승만 박사를 우리가 가졌다는 것이 우리 역사에 참으로 어, 어, 행운이었고 어, 럭키했다 하는 말씀을 마치면서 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 이월에는 네 번째 월요일이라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히 가십시오.